다음 내용을 잘 정리해 두세요. 의사소통을 위해서 듣기와 말하기에 집중을 하고 말하는 데 있어서 발음을 개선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긴 한데, 듣기와 말하기 단계에서 우리가 어찌 보면 초보 수준에서 조금 더 수준을 높여가는 단계로 가는 것. 의도적으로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것을 발견하는 순간, 아, 이 차이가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진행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는 보통 들을 때, 아, 내가 뭘 듣고 있지? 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하다 보면, 이제 단어를 들으려고 하죠. 왜냐하면 다 안 들리는 상황이니까. 단어를 들으려고 하고, 이제 단어가 조금씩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고, 말을 할 때도 실질적으로 어떤 표현을 말을 하는 것은 내가 뭐 문장을 자유롭게 말할 수 있으면은 좋은데, 뭐 그렇지 않고 내가 알고 있는 문장을 이제 읽어서 말을 한다거나 할 때는 또 어떤 부분이 있냐면 그 단어를 정확하게 말하려고 하는 그 성향이 있어요. 뭐 발음이 좋지는 않지만, 좋으면, 발음이 좋다면 뭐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니까. 전체적인 흐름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 나가면서 듣기와 말하기를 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너무 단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그건 어쩔 수는 없다. 초보니까. 그리고 단어도 많이 알지 못하고, 단어도 좀 더 많이 알아가면서 단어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답은 아닌 거죠. 왜냐하면 단어만 가지고 그 빠르게 들리는, 빨리 말하는 것을 다 내용 파악이 거의 불가능한 거고, 또 내가 단어만 잘 발음한다고 해서, 물론 잘 발음하면 정확하게 가겠지만, 아, 그게 자연스럽다고 볼 수는 없는 거죠. 그런. 근데 이제 어느 순간 깨닫게 된다. 뭘 깨닫느냐? 단어만 가지고서는 답이 아니다. 뭐 단어는 조금 들리는 것 같은데 나머지는 왜 안 들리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가 한국어를 사용하고 한국 사람들과 의사소통을 할 때에 단어를 캐치하는 능력은 있지만 모든 단어를 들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의미가 전달되는 단어만 듣지, 에서 뭐 에게 뭐 을을 뭐 이런 것까지 듣는 건 아니니까 그냥 그 사람이 말하는 취지와 의미가 같이 들어와서 내용을 파악하고 나 또한 말을 할 때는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 생각, 그 나의 의도 이런 거에 의해서 그냥 아, 좋은 어떤 문구나 좋은 어떤 아, 표현이 떠오른다면 그걸 뭐 이렇게 사용해서 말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생각하고 단어를 생각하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어떤 의도가 있으니까 하는 거고 듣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어, 단어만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오네. 이렇게 이제 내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분석을 좀 해보면 아, 단어만 가지고는 어렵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순간에 들리긴 어느 정도 들리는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구문을 캐치한다거나 짧은 문장이면 그냥 문장 전체를 갖다가 내가 이해한다거나 조금 긴 문장이면은 어떤 그 단어의 어떤 묶음들을 갖다가 캐치하려고 하는 그런 패턴. 말도 마찬가지로 단어만 얘기하는 게 너무 쉽게 말하면 속도감이 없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하나의 단어를 다 내가 발음을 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그 말을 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근데 그 원어민은 얘기할 때 보면은 엄청 빨리 얘기하고 시간도 많이 안 걸려요. 근데 단어는 단어대로 얘기를 하겠죠, 당연히. 근데 중요한 것은 어찌 보면 습관적인 표현에 의해서 물론 뭐 성조가 있든 뭐 높낮이가 있든 액센트가 있든 억양이 있든 그런 게 다 있겠지만 그 흐름에 의해서 가는 어떤 속도감 이런 것들은 어, 언어적 습관이니까 그건 누구나 공유하고 공감하고 그러니까 한 사람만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너도 그렇게 쓰고 나도 그렇게 쓰고 모두 다 그렇게 쓰는 형태니까 그렇게 쓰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죠. 나도 따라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저렇게 말을 하는구나. 어, 저런 식으로 그러니까 문장 표현을 할 때에 에, 표현이 되는구나. 그러면 그걸 따라하고 그걸 캐치하고 이렇게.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단어 베이스로는 노답이고 답이 안 나오고 구문 베이스로 넘어가서 구문 베이스로 넘어갔을 때 단어를 포기했으면 구문으로 들어갔을 때 구문을 마치 하나의 표현처럼 단어처럼 이렇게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 구문 안에 있는 하나하나 하나의 단어를 들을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걸 망각하거나 무시하거나 그거에 대해서 캐치를 못한다거나 이 개념이 아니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 이거 얼마예요? 라고 얘기했을 때 핵심은 얼마라는 거죠. 나머지는 이거 얼마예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얼마라는 걸 들었으면 나머지 이거 뭐 에요라든지 이런 부분은 그냥 얼마에 그냥 하나에 묻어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아, 양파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양파를 추수를 하면 양파를 먹죠. 나머지 부분은 먹을 수도 있겠지만 거의 안 먹죠. 그러면은 중요한 건 양파라는 그 채소 전체지만 핵심적으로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그 양파라는 동그란 그 부분이고 껍질도 아니고 알맹이 속인 거죠. 그러면 그 양파를 우리가 뭐 수확을 해서 시장에 내다 팔면은 그 양파 덩어리를 사다가 그거를 다 먹는 것도 아니고 이제 요리할 때는 까가지고 속에 있는 부분만 먹는 거죠. 궁극적으로 우리가 듣기나 말하기를 할 적에 표현을 하려고 하는 부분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필요한 건 뭐냐면 걔를 표현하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양파 모양이 있어야 얘가 양파가 완벽하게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듣거나 말하거나 할 때 우리가 문장 구성 능력은 필요하니까 계속 연습을 하고 그리고 그 문장 구성 능력을 연습한 만큼 그 들을 때도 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아니라 뭐 원어민이 얘기하면 완전한 문장이다라고 전제를 하고 그 안에서 이렇게 캐치해서 이 사람이 하려고 하는 의도가 이거구나라는 정도로 가고 내가 언어적인 측면에서 그거를 갖다가 다시 표현한다거나 뭐 예를 들어 이해한 것을 다시 얘기한다거나 전달할 때는 당연히 의도만 받아서 그 전체적인 흐름으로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쨌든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듣기와 말하기에서 단어에서 탈피를 해서 조금 수준을 높여가지고 구문으로 들어가라. 구문으로 들어가는데 문장이 긴데 구문을 다 들으려고 하지 마라. 라는 거죠. 말을 하는 것도 내가 문장 표현을 계속 연습을 하지만 핵심 단어만 정확하게 얘기하면서 원어민처럼 가능한 빠르게 얘기하는 것도 좋은 발음을 갖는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 듭니다. 꽤 길게 얘기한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그 스트림, 챗GPT 스트림 대화를 하면서 내 발음이 인지가 안 되는 거를 보고, 물론 베트남어로 인지된 건 한 50%에 불과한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순간적으로 들을 때도 그렇게까지 뭐 잘 들은 것 같지는 않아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이제 그 순간적으로 들은 부분 기준으로 봐도, 아, 좀 잘로 클라우드에 넣어놓고서 조금 연습을 하긴 하는데, 음, 하다 보니까 말하는 습관이나 이런 것 자체가 단어 베이스가 아니라 구문이나 문장 베이스로 간다라는 거죠. 어쨌든 네, 그 부분을 좀 중요시해서 더 훈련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Translate into English, Vietnamese, and Turkish above. 내가 한 얘기를 ZAD로 가져가서 ZAD에서 한 번 더 리뷰를 하고 그래야 정리가 좀 되니까. 듣기와 말하기 학습 정리, 초보 단계의 특징. 처음에는 단어에 집중할 수밖에 없다. 단어를 하나씩 듣고 말하려고 노력하지만 속도와 자연스러움이 떨어진다. 단어 중심 학습의 한계. 단어만 잘 들어도 전체 의미를 파악하기 어렵다. 단어 발음만 정확히 해도 자연스러운 대화로 이어지지 않는다. 구문 중심으로의 전환. 어느 순간 단어만으로는 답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듣기에는 구문, 짧은 문장이나 덩어리를 캐치해야 한다. 말하기에도 단어 하나씩 발음하는 것이 아니라 구문을 하나의 표현처럼 익히는 것이 중요하다. 자연스러운 흐름과 속도, 원어민은 빠르고 습관적인 표현으로 말한다. 억양 강세 리듬을 따라가면서 의도와 의미를 중심으로 이해하고 표현해야 한다. 중요한 핵심 단어만 캐치해도 충분히 소통할 수 있다. 양파 비유. 문장은 양파와 같다. 껍질까지 다 먹는 게 아니라 알맹이 핵심 단어 의미만 필요하다. 하지만 전체 형태, 문장 구조는 있어야 양파가 완전하다.
결론, 듣기와 말하기는 단어 중심 구문에서 구문 중심으로 발전해야 한다. 긴 문장을 다 들으려고 하기보다는 핵심 의미를 잡아야 한다. 말할 때도 중요한 단어를 중심으로 빠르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것이 좋은 발음을 만드는 길이다. 요약하면 단어에 머물지 말고 구문으로 넘어가라. 핵심 단어와 의미에 집중하면서 원어민처럼 빠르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렇다.